백이 살기 위해 수를 찾아봐야 되는데 자체에서는 잘 되지 않습니다. 네, 이쪽을 먼저 둬도 이렇게 둬도 네, 역시 잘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바깥쪽에서 이제 수를 내야 되는데 첫 수는 어디일까요? 네, 이곳에 붙이는 수는 그냥 이렇게만 해도 다음에 이제 잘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백은 먼저 이곳을 끊어야 합니다. 단수 칠 때 한 번 더 나가고 이쪽으로 갈 때 그때 이제 끊어야 합니다.
와우!
육으로 따낸다면 이렇게 하고 이때 흑이 여기를 이을 수가 없습니다. 바로 단수 치고 살아, 살아버리기 때문에 흑은 또 이렇게까지 할 수 있습니다. 그때 구로 백은 넣었을 때 십으로 들어오고 이때 침착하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을 때 단수를 쳐서 백이 살게 되겠습니다. 자, 문제를 풀어봤습니다.